안녕하십니까. 해몽대박의 필출라인입니다. 천백삼십삼 회 생일수로 본 당번수 예상번호를 공개해드리겠습니다. 공개하기에 앞서 복기하고 가, 가야겠죠? 오늘 광복절이었습니다. 역사를 민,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도 없다고 하였습니다. 저는 이것을, 이것을 빗대어 복기가 없는 로또는 글쎄요, 꽝이라고 할까요? 아니면 구라라고 할까요? 네, 그럼 천백삼십삼 회 하기 전에 천백삼십이 회 복기하고 하겠습니다. 네, 십삼, 칠, 구 중에 칠 나왔습니다. 네, 항상 수동하시는 분은 이랬으면 어떨까 저랬으면 어떨까 아쉬움이 항상 있을 겁니다. 저도 해몽대박 또한 수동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저를 믿고 따라오시는 후원자분이 계시기 때문에 참 아쉽습니다. 사실 육까지, 여기에서 육도 나왔죠? 육도 잡았습니다. 그리고 저의 자랑인 필출 라인에서 오 주 육 조 기본으로 나온 적이 많다고 했죠? 사십 일까지 잡았습니다. 그렇지만 육하고 이렇게 사십 일하고 분산해서 잡았기 때문에 음, 나도고고님 저번 주와 마찬가지로 오 등 한 장, 그리고 행복한 로또님 오 등 세 장 드렸습니다. 제가 사 등 이상 드릴 수 있었는데, 제가 항상 그 여러분들 하시다 보면 왜, 음, 강박 아니면 내 마음이 앞설 때가 있을 겁니다. 항상 저는 저도 마음이 앞서지 말고 제가 항상 기본, 네, 충실하자고 마음 먹었는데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게, 그리고 또 그러지 못하면 제가 또 해몽대박의 또 강점인, 그리고 조합에서 잡았어야 되는데 조합에서도 나눠서 잡아서 좀 사 등 이상의 좋은 결과가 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칠 나, 어, 육하고 사십일을 분산해서 잡았습니다. 십구는 다 잡아드렸습니다. 그래서 해몽 행복한 로또님 하고 나도고고님에게 저번 주와 마찬가지로 오 등은 당첨되었습니다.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오 등을 잡아야 사 등을 잡고 삼 등을 잡고 이 등을 잡고 일 등을 잡는 겁니다. 제가 뭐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악플에 신경 쓰지 말라고 하셨는데 아닙니다. 저 악플러들에게 되게 감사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지난 시점에서. 왜냐?
음, 행, 행운 번호랑 예상 번호랑 필출 라인 그거를 공개하지 않아서 우리 저에게 후원자님들이 생기셨고, 작년에 그래도 제가 어, 후원금을 받아서 어, 그렇지 않았으면 제가 후원금을 못 받았을 텐데 악플도 관심이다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어, 저에게 뭐 이렇게 뭐 이거 했을 때 뭐 재수 감사합니다 이런 악플은 아니라 악플이라고 할 수 없죠. 이런 거는 소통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얼마든지 잘하셔도 됩니다. 그렇지만 반말로 찍찍하거나 욕을 하거나 했을 때는 더 제가 그 사람에 대해서 더 거론을 하고 해명을 해서 안 좋은 소리를 하겠습니다. 얼마든지 욕 들으실 분은 저한테 같이 욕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천백삼십삼 회 좀 얘기가 길어졌는데 천백삼십삼 회 네, 칠월 칠일 끈질기게 잡습니다. 그렇지만 해몽대박이 계속 번호 당번 잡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그럼 요번에 기본에 충실했습니다. 사실 이 기본에 충실해서 이 잡았고요. 그 다음에 칠 나왔죠. 아, 네, 요번에 이월수 칠로 잡힙니다. 또 해몽대박이 강점인 이월수 칠 예상치 않습니다. 그 다음에 구 잡았습니다. 이칠구 잡았습니다. 해몽대박을 시청해 주시고 믿어주시는 구독자님과 시청자분 모두 대박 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해몽대박의 필출라인이었습니다.